안녕하세요 코치입니다 제 2025년 새로운 고객님 9일만에 체지방 5kg을 감량했습니다 체중 5kg을 감량했어요 식단은 간단합니다 이분이 하루에 두 끼가 먹고 싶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끼를 고기 네, 소고기 계란을 먹고 싶은 만큼 충분히 많이 먹습니다 뭐 양파 약간 뭐 마늘 그런 것도 약간 먹고요 오늘부터 제가 그 뼈국물 먹으라고 해서 뼈국물들 먹을 겁니다. 여러분. 네. 먹는 게 보약입니다. 그리고 운동을 매일 하고 있습니다. 이분 운동을 하셨던 분이라 기본적인 스쿼트, 푸시업, 턱걸이 TRX로 이외에도 뭐 덤벨로 벤치 프레스, 랩풀다운뭐컬 그런 어 어드밴스 동작도 껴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굉장히 간단해요. 근력 운동을 네 복합 관절 운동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 단백질 충분히 섭취하시고 잠잘 자면 여러분 이 이분 벤치프레스 80파운드로 처음에 오셨을 때한 개도 잘 못했는데 지금 아� 8개나 합니다. 벌써. 여러분 이렇게 운동을 매일 꾸준히 하고 단백질 충분히 섭취하시고 충분히 수면을 하신다면 여러분도 다할수 있습니다. 누구나 할수 있습니다. 아셨죠? 여러분 파이팅!